부장 모르게 주임검사를 청장실로 부른 다음에 최근 언론 보도에 나온 것처럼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을 전달했던 것입니다.
당시 지청장이 담당 검사에게 미리 쿠팡을 불기소 처분하라는 방향을 주고 핵심 증거도 고의로 누락시켰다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보여드릴 수 있는 사건 진행 과정을 읽어보니까 주임검사로부터 엄희준 청장이 그렇게 빼라고 지시했다라는 걸 명백히 들었습니다. 청장님 지시로 청장님이 빼라고 하셨습니다. 요 두, 두 번 들었거든요.
외압의 당사자로 지목된 이들은 의혹을 완강히 부인하고 있는 상황.
합리적인 의견을 낸 검사들을 상대로 조작, 왜곡, 누락, 누설 이런 프레임을 씌우는 것은 아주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인천지검 부천지청 수뇌부의 무혐의 결정대로 쿠팡은 정말 법을 어기지 않은 것인지, 아니면 부장검사의 폭로대로 유통공룡 쿠팡의 부당 노동행위를 검찰청 수뇌부가 내부 반발을 찍어 누른 채 봐준 것인지, 진실을 향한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저는 음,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사건이 음, 신속하게 확보가 에, 회복이 돼서 어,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이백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받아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